남미도 다 죽였고 호주도 다 죽였고. 그렇게 죽이면서도 그 사람들이 죄의식이 없을 수 있는 거는 신에게만 잘 보이면 돼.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천국에는 진짜 싸가지 없는 애들 많이 와. 이 세상에 종교에 두 가지 종교가 있어. 신을 믿는 종교. 누가 그 얘기 하던데, 인간을 믿는다고 뭐 효과가 나냐? 인간을 믿는 종교가 아니고 정확하게는 진리를 믿는 종교예요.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어요. 아니, 이제 여기에 해당하는 종교가 뭐냐면, 불교, 유교, 도교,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거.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종교까지는 아닌데 이 진리를 추구하는 게 있어요. 진리를 추구하는 걸, 그걸 철학이라고 그러죠. 철학을 philosophy, 애지라 그래요. 지혜를 사랑한다. 지식을 사랑한다. 아, 내가 철학자잖아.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제 교조들이 있잖아. 이제 뭐 붓다, 여기는 붓다, 공자, 그 다음에 노자, 뭐 이렇게 그런 교조를 믿는다 그래서 사람인데 그걸 믿는다고 그래서 뭔가 영험한 게 나올까? 뭘 줄 수 있을까? 신을 믿으면, 신은 이게 강자에 대한 추구거든요. 강자. 그냥 왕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신의 모델은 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절대군주, 절대군주. 절대군주는 어떻게 되냐면 이 사람이 죄를 지었어. 그럼 면제? 안 면제야. 깜방에 들어가 있는데 누가 사바사바 해가지고 아, 걔 좀 빼주세요. 나와! 이러면 나오는 거야. 나온 놈을 재상을 시켜도 된다. 조선의 임금 생각하시면 안 돼. 중국 황제를 생각하셔야 돼요. 조선의 임금하고 중국 황제는 많이 다릅니다. 조선의 임금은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의 시스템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군약 신강이에요. 군주권이 약하고 신하권이 강해. 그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놈이 정도전이에요. 정도전이 생각한 조선은 뭐냐면, 정도전이 어떻게 보면 조선의 설계자인데 생각한 건 뭐냐면 지금 일본이에요. 천황이라는 왕을 놓고 수상이 전체를 리드해가는. 그러면 그 수상은 누구냐? 나지. <laughs> 정도전이지. 그러다가 이방원한테 두드려 맞고 죽었거든. 아, 저놈이 다 해먹으려고 한다. 그리고 이방원이 했지만 이방원 세력 안에는 정도전만큼 이게 안 돼. 그러니까 시스템을 못 고친 거야. 체계를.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그 시스템 속에서 계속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신권이 강화돼요.
신권이 계속 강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임금이 뭘 하려고 그러면 자꾸 아니 되옵니다 뭐 이러면서 이것들이 나온다고. 중국은 절대 황제입니다. 예. 거기는 군주권이 강하고 신하권이 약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아니요, 아니 되옵니다. 그럼 너 빠져. <laughs> 그럼 너 빠져. 조선의 임금은 세게 아니 되옵니다 하는 놈을 빠져를 못해요. 왜냐하면 빠져를 해버리면 내가 빠져. 잘못하면. <laughs> 잘못하면 내가 빠져. 아니 그래서 못하는 거야. 근데 이게 굉장히 강력하면, 그러니까 뭐하고 똑같으냐면 그거 생각하시면 돼. 아마 현대나 삼성이나 이런 데도 다 비슷할 거예요. 저게 1세대 창업주, 그러니까 정주영 회장님 이런 분들은 절대자입니다. 거의 절대자입니다. 빠지면 빠져야. 그런데 이게 한 2세대, 3세대, 4세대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그럼 나중에 다 판단 못 할 걸. 자기 뜻대로 다 못 할 걸. 뭘 하려고 그러면 요건 요렇게 해서 안 되고 안 돼서 안 되고 요렇게 쫙 나올 거야. 그래서 군주권이 강하면 이거 절대 강자가 있으면 그냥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겁니다. 죄인이었다가 너 그냥 사면, 사면. 너 재상, 재상. 그런 경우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요게 윤리도 없고 법칙도 없어요. 윤리도 없고 법칙도 없어. 아니 죄인인데 갑자기 사면? 사면. 이거 무슨 거지 같은. 그리고 그게 오늘날도 남아있어서 저는 그게 별로 좋다고 생각을 안 하는데 그게 대통령 사면권이지. 그래서 대통령 막판에 나갈 때쯤 돼서 많이 풀어주고 한다. 그게 어떻게 보면 예전에 왕조국가 같은 데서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법 앞에 평등이면 대통령 사면권에 대해서 저게 헌법소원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우리 같은 사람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윤리도 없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내가 잘 못 살아도 이걸 오히려 좋은 조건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내가 윤리적이고 올바르게 안 살아도 잘만 보이면, 딴 거 다 필요 없고 요쪽에만 잘 보이면 그러면 처리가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신을 믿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신을 믿는 사람의 특징. 그래서 예전에 그 풍우란 선생이 그 굉장히 재밌는 얘기, 저는 그걸 읽으면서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동아시아가 1700년대까지 더 잘 살았어요. 유럽보다. 그런데 왜 동아시아는 바다로 나아가지 않았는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건 굉장히 큰 화두예요. 큰 화두. 큰 화두. 조건이 안 됐느냐? 됐습니다. 명나라 정화의 대선단 이런 거 보면 다 됐어. 그런데 한쪽은 대항해 시대부터 시작을 해서 대항해 시대가 한번 터졌고 그 다음에 저기 이제 산업혁명으로 연결되면서 완전히 기울어지는 거거든요. 이게 쫙 기울어 버리는 거거든요. 격차가.
왜 유럽에는 대항해 시대가 있었고 동아시아에는 대항해 시대가 없냐? 자본이나 인구나 문화적인 게 더 경제력이 높았는데도 불구하고 왜 나아가지 않았느냐? 풍우라는 그걸 얘기했어요. 유럽은 기독교 문화 때문에 밖으로 튀어나갔다. 동아시아 사람들은 기독교가 없었기 때문에 이게 기독교가 굉장히 재밌어요. 그러니까는 뭐가 있냐면 사람이 한 사람을 죽여. 그러면 죄의식이 생기잖아. 사람이 사람을 죽이면. 그것은 안 좋은 거야. 그래서 사람이 중지를 하게 되거든. 아무리 뭐 이상한 또라이만 아니면 사람이 한두 사람을 계속 죽이게 됐을 때 죄의식이 늘어나게 돼 있어. 그래서 그걸 반복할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는 착취나 수탈이 어느 정도 윤리의식에 의해서 이게 정지가 돼. 예. 이해가 되시죠? 기독교에는 그 브레이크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미에 가든 되게 재밌지 않아? 인디안 보호구역. 인디안이 원래 본토인이고 거기에 걔네가 살던 사람이잖아. 근데 보호구역에서 천연기념물처럼 살아야 돼. 왜? 다 죽였지. 남미도 다 죽였고 호주도 다 죽였고. 그렇게 죽이면서도 그 사람들이 죄의식이 없을 수 있는 거는 신에게만 잘 보이면 돼. 이건 필요가 없어. 동아시아는 그렇게 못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못 죽여. 죽이면 죄의식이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뭘 배우냐면, 동아시아 쪽이 뭘 배우냐면, 이게 불교 영향도 있어요. 불교 영향도 있어. 그건 뭐냐면, 윤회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보다 떨어지는 애도 죽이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백정이나 이런 사람들을 천하게 예전에 여겼던 거야. 필요하긴 한데, 그럼 네가 안 먹느냐? 그럼 너네가 다 안 먹으면 되잖아. 그러면 죽일 놈도 없지. 그거하고 논리가 다르다. 그러니까 사람은 언제나 이율배반적인 행동을 많이 해요. 고기도 먹고 싶은데 내 손에 피를 묻히고 싶진 않아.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그거는 사람이 정신분열이라서 그러느냐? 아니야. 그 두 가지가 동시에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는 동물에 대해서도 저 시왕도에도 보면 염라대왕 그림에 보면 꼭 뭐가 나오냐, 업경대에 소를 도끼로 쳐 죽이는 그림이 나와. 그게 죄 중에서 제일 크다라고 생각한 거야. 왜? 사람을 죽이는 일은 거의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일상에서 봤을 때 제일 큰 동물을 죽이는 게 농경사회에서는 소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도끼로 쳐서 죽여, 이 말을. 예전엔 그렇게 도살했어요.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들과 신에게만 잘 보이면 되니까 얼마든지 죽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확장 능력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게 얘네는 끊임없이 새로운 데를 가서 수탈하고 죽이면서도 죄의식을 못 느끼니까 확장이 계속 이루어질 수밖에 없었고, 동아시아 같은 경우는 그런 사고를 할 수가 없었다는 그 윤리에 갇힌 거지. 그래서 확장하지 못했다라고 풍우란이 지적을 해요. 그거 굉장히 재밌는 설이에요. 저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뭘 주장을 하냐면 중국이 너무 컸다. 동아시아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 컸다. 그래서 경쟁이라는 게 잘 이루어지지 않았다. 경쟁이 좀 비슷한 그룹들이 여러 개가 있었으면 서로 경쟁하면서 발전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독과점인 거죠. 혼자서 지가 혼자 다 해먹는 거죠. 주변 나라들은 거기를 그냥 약간 따라가는 정도? 약간 아류같이 되는 거지 강력하게 부딪힐 수 있는 상황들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 경제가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새로운 걸 뭘 할 필요가 없죠. 그냥 그 상태를 어떻게 체제를 유지하느냐 쪽으로 가버리거든요. 이 신을 믿는다라고 하는 게 그 신에게만 잘 보인다. 사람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센 사람 한 사람한테만 잘 보이면 된다. 그 사람이 있어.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논리가 뭐냐면 네가 이 사람한테도 가고 저 사람한테도 가고 저 사람한테도 가면 그게 결국은 돌아가서 눈밖에 난다. 양다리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한테만 잘해야 된다. 센 절대 권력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권력이 많은 사람한테만 잘해야 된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또 다른 쪽 주장도 있어. 그러다 그 사람 죽으면 어떡할래? 그리고 그 사람이 무너지면 어떡할래? 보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보험 논리가 있어. 아니야, 진짜야. 주변에 보면 그렇게 돼 있어. 주변에 보면. 근데 여기는 보험 논리는 없어. 그냥 신에게만. 얘는 안 죽으니까. 얘네 설정에서는. 그런데 윤리도 없고 도덕도 없고 이런 게 시스템이 돌아갈 수 있을까? 이거는 그냥 지 좋자고 하는 생각 같은데. 제가 얘기했잖아요. 천국에는 진짜 싸가지 없는 애들 많이 와. 기독교 천국에는. 신을 믿었다면 믿은 놈이면 그냥 오는 거야. 근데 그렇게 살면 뭐가 될까? 그러니까 선한 사람이 천국에 가는 게 아니고 신을 믿었냐 기준으로 천국에 가는 거야. 그러니까 선악의 개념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신을 믿으면 선, 신을 안 믿으면 악이에요. 인간들끼리 안에서의 어떤 룰에서 우리가 선함이라고 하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 그래서 얘네는 그 신을 안 믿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무조건 악이에요. 그래서 뭐가 나타나느냐? 인종청소가 나타나는 거예요. 인종청소가. 최근까지도 계속 전쟁이나 내란이 있으면 나오는 게 인종청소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 인종 자체는 무조건 악이야. 그래서 이게 엄청난 갈등의 양상을 가지게 되는 거고, 진리를 의존하는 종교는 이거는 진리 자체가 어떻게 보면 뭘 주는 건 아니에요. 뭘 영험한 걸 주지는 못해.